민주연합의 김광진입니다. 방산과 관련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해보면 사실 국방예산 35조 원이나 되는 이 많은 예산이 다 어디 갔을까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국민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저희가 국방위에서 논의를 해보면 정말 국민들이나 장병들이 필요로 요구하고 있는 예산들은 몇 조 원짜리, 몇 천억 원짜리도 아니고 몇십억이면 다 되는 일들인데, 뭐 예를 들어 작년에 우유값은 없으니까 우유는 줄이겠다, 뭐 TMO는 줄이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데 빵빵 터지는 이런 사업들은 수천억짜리 사업들에서 우리도 모르게 그냥 터져버리니까 국민들의 실망이 큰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방산비리와 관련한 문제가 되는 키워드 사업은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관급계약입니다. 이건 정말 관계자들밖에 알지 못하는 사업으로 만들어내는 거죠. 관급계약이라고 하는 거. 지금 관급계약으로 2억짜리를 41억 했다는 하켄코라고 하는 회사. 하켄코가 기존에 우리나라에 한 번이라도 관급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한 적 있습니까?
저희들이 딱 4개 계약을 했습니다.
없습니다.
예.
딱 이 사업 하나만을 주려고 만들어 놓은 관급입니다. 그렇게 해서 2억짜리를 41억 원에 팔게끔 해주는 거죠. 두 번째는 긴급소요입니다. 긴급소요는 청장님 더 잘 아시는 것처럼 원래 산적해 있는 중장기 소요, 정말 해야 될 것들은 뒤로 미루고 이게 군의 긴급한 소요인지 방산업체들이나 유관기관들에 밀려있던 것에 대한 긴급소요인지 모르는 사업들이 긴급소요란 이름으로 예타나 아무 타당성 검토도 하지 않고 갑자기 끼어였는 사업이죠. 세 번째는 FMS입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도입되기 때문에 말하기도 어렵고 또 진행 과정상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검토하기 어려운 이름으로 불리는 FMS. 이 세 가지 사업이 대한민국 방산 비리의 큰 틀에 있어서의 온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비리나 연관관계로 있어서 발견되는 군피아 문제는 별건이지만 이 시스템적인 문제로 발생하는 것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관련해서 지금 이제 K11 복합소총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98년도부터 연구개발을 시작해서 중간중간 뭐 사고도 많았었고 총 내에서 공중 폭발이 되고 뭐 이런 일들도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방사청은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전자식 명품 무기다라고 하는 걸로 보도자료도 뭐 내시고 언론에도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계신데 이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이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것은 ADD가 아주 의욕을 갖고 개발한 우리 첨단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나 우리 기술 개발 또는 여러 가지 저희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작동 간에
예. 많은 문제가 있죠.
잘못된 점 이런 걸 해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이게 한 정에 1,500만 원 정도 하는 총인데 제가 총을 가져와서 시연을 보이려다가 좀 너무 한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전자식 총이기 때문에 자석만 가져다 대면 총이 격발을 해버립니다. 그 상황은 방사청이나 ADD도 뭐 연구를 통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게 누가 일반적으로 자석을 갖다 댈 사람이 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으나 우리 요즘 특전사 요원들 전투 헬멧들 전부 다 전자식으로 바뀝니다. 그러니 이 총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보병들이 쓸 게 아니라 전투 장비로 아주 중요하게 쓸 건데 하나에 1,500만 원짜리니까 특전사 요원들은 전투 헬멧 갖다 대면 총이 알아서 나가버리고 아니면 방전돼버리는 상황이 됩니다. 전자식 장비니까 한번 떨어뜨리면 사용이 안 됩니다. 전기 회로 부품이 나가가지고요. 그러니까 침투할 때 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고이 모셔가지고 사용할 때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장비죠. 원래 미군이 독일과 같이 XM29라고 하는 총으로 개발을 하다가 우리가 이걸 따라서 연구 개발해본다고 처음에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군은 사업 포기했어요. 결국 이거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근데 우리는 사업 포기가 안 되죠. 저는 이후에도 계속 질의를 드리겠는데 이 사업 포기에 대해서 청장님이 하셔야 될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방사청장이나 우리가 군에 따로 같이 두지 않고 방사청을 따로 둔 것은 문민통제라고 하는 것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민통제는 다시 말하면 인적 네트워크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 내리고 결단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잘못이 돼도 그래도 어쨌든 수년간 몇천억을 들여온 것이 있다 보니까 이것에 대한 책임을 안 물으려면 문제가 있어도 사업을 종결시키죠. 국가 예산을 끊임없이 투입합니다. 문제가 있을 때 멈추는 것도 청장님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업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기품원에서는 이 사업 도저히 가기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업관리분과위원회 안건회의를 할 때 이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동의를 할 때 유일하게 기품원에서만 부동의 회의 옵니다. 기품원장님. 내용 아신가요? 예. 그러니 방사청이 어떻게 하느냐.
방사청에 공문을 보내가지고요. 이 관리기관 국방과학품질원으로 바꿔버립니다. 품질보증기관을 국방기술품질원에서 국방과학연구소로 바꿔요. 연구소장님, 연구소법에 품보를 할 수 있는 권한이 과학연구소에 있습니까?
저희들은 품보 권한은 없습니다.
없죠. 이 방위사업법 제32조에 따라서 품보 업무는 국방기술기품원이 해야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을 바꿔가면서까지 이거 개인 비리가 아니고 청에서 규정 자체를 바꾸면서도 이 사업을 진행해야 되겠다. 어떻게든 방추위든 심의위원회든 회의에 오는 사람 중에 부동의하는 사람들은 아예 빼버리고 이 사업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국가 예산은 끊임없이 낭비되고 만들어 놓고도 쓸 수 없는 사업들이 생기는 거죠. 이거 그동안 들인 비용이 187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물론 큰 돈이지만 이게 양산하는데 계획상 4,283억 원이 양산 비용입니다. 만들어 놓고 하나도 못 쓸 확률이 높죠. 여실하게 증명하는 게 이거 연습해본다고 탄 만든 비용만 260억 썼습니다. 근데 이거 만들어 놓고 탄 못 쓴다라고 문제 생기니까 막 써가지고 지금 4만 발 다 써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지금 계획상으로 19만 발 있는 거 연습해본다고 다 써버린다고 지금 계획 잡고 계신 거 아니에요. 문제 생길까봐, 지적할까봐, 탄 남은 것 지적할까봐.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안 되고, 하여튼 청장님이 문민통제의 가장 큰 특징은 멈출 때 멈추는 것을 결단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 드립니다.
조금 답변 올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뭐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사업을 관리함에 있어서 모든 사업을 뭐 잘못된 사업을 가지 않도록 뭐 용기를 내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요 K11은 실제로 좀 전에 우선 탄약은 현재 15만 발 남아 있습니다. 그 탄약이 사실 안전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15만 발을 어떻게 저희들이 폐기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도로 저희들이 쓸 것인지에 대해서는 저희들 한번 현재 의사결정 과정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나름대로도 저희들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 개발을 통해서 저희들이 무기를 개발했고, 좀 전에 의원님이 말씀하신 아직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받고는 있습니다만은 현재 저희들이 기술적으로 분석할 때 제가 보고받기에는 기품원도 여러 가지 탄약 이런 것에 대한 완벽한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 해야 되지 않냐는 이런 의사였지, 현재 그 총에 대한 제가 성능에 대해서는 의견을 그렇게 그런 걸 아닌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ADD랑 어떻게 저희들은 그 당시에 그 분과위원회에서는 이 정도의 기술 보안이면은 저희들이 안전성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들이 ADD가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더 기술적으로 저희들 이것은 뭐 저희들이 이것을 무리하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 판결이 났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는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다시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고. 근데 그건 저희들이 현재까지로서는 그게 문제가 없다 생각합니다. 의원님께 또 다른 또 문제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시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김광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오전 질의 끝으로 손인춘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